창세기 오 장은 한 장 전체가 족보로 가득 차 있습니다. 처음 읽을 땐 마치 긴 이름들의 나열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족보는 단순한 기록이 아닙니다. 이름 하나하나 속에 믿음과 삶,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담겨 있습니다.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이라. 이 말로 시작되는 이 장은 인간의 계보이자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은 생명을 주셨고 사람은 그 생명을 이어갔습니다. 각 사람이 살고 자식을 낳고 죽었다는 단순한 흐름. 그러나 그 흐름 안에는 한 세대, 한 세대를 향한 하나님의 인내와 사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어쩌면 남들에게는 평범한 하루하루일지 모르지만 그 하루하루는 하나님의 시간 안에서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 족보 가운데 유독 눈에 띄는 인물이 있습니다. 에녹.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사라졌습니다. 죽음을 맛보지 않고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셨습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이 한 줄의 기록, 그 짧은 문장이 오히려 어떤 위대한 업적보다도 더 강한 감동을 줍니다. 에녹은 많은 말을 남기지 않았지만 단 하나를 남겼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은 화려한 결과보다 그분과 동행하는 삶의 태도를 보십니다. 에녹은 말없이 조용히 하나님과 걸었습니다. 그리고 그 걸음 하나하나가 믿음의 족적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종종 특별한 무언가를 남겨야 의미 있는 인생이라 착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와 함께 걷자. 결과보다 관계를, 성취보다 동행을 원하십니다. 족보는 단지 지난 시간을 기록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믿음의 유산이 흐르고 있고 지금 우리에게까지 이어진 믿음의 계보가 새겨져 있습니다. 이름이 기억되지 않아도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그 이름을 기억하십니다. 오늘도 조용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말씀이 위로와 도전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다음 편에서 또 만나겠습니다.